이거 먹으면 6레벨. 아.
뭐야, top갱! 형, 오른 top갱 오면 어떻게 대처해?
뭘 그걸 나한테 물어봐.
어? 궁을 배운다면?
나 죽었는데, 이거?
오!
형 이거!
와, 뭐야!
미안해 현솔아, top이 너무 재밌었어.
와!
보여준다. 팀 뭐야, 야공씨.
어, 도란반지 스타트 하자.
랭가 서포트.
오케이. 타곤산.
오케이.
포지션 2개.
뭐야 이거?
Q 맞췄고 E? 할까?
오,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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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한다?
오!
아 나이스!
와, 오른!
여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킹갓 오른.
아!
그거 밟으면 안 돼 현솔아?
진짜, 진짜 유미 서포터인데?
고통스러워.
이거 먹으면 6레벨. 아.
뭐야, top갱! 형, 오른 top갱 오면 어떻게 대처해?
뭘 그걸 나한테 물어봐.
어? 궁을 배운다면?
나 죽었는데, 이거?
오!
형 이거!
와, 뭐야!
미안해 현솔아, top이 너무 재밌었어.
와!
보여준다. 와우.
오! 새루!
유미 집 갔다 올게.
오케이 갔다 와.
유미.
그러면 안 돼 우리 유미.
<laughs> 유미.
top 뛰는 중.
오케이, 오케이. 궁홍 가능. 오른 궁, 홍 진짜 개좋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거 bottom 미쳐졌다.
저, 지금.
어이 동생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제 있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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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우솔밖에 모르는 바보.
빼엄! 빼, 오야.
어.
나이스.
아, 우리 정글.
케인이가 지금 정글 다이애나.
상대 bottom은 bottom에서 하는데 우리 정글 뭐해.
<laughs> 뭐 말이 좀 이상한데. 상대 bottom
오케이, 이거 밀고 바로 감.
나 더 강해져서 올게.
top 밀릴 것 같아요. Top, 아니, 그러니까 bottom 밀릴 것 같거든요.
다 빨리 밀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
아우소리 일로와.
나 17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게 난이 마음.
이거 밀릴 것 같은데 이번 턴에.
오, 저 뛰어간 중, 뛰어간 중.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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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일단 무빙으로 버티는 중.
시야.
못 버티겠다는구나.
<laughs> 한수.
안 돼!
빼엄!
와!
나이스.
와, 힐 겨우 참았다. 뭐야 이거? 서폴 랭가잖아. 어?
뭐야? 렌가가 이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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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막.
어? 어?
<laughs> 응, 안.
나 해냈어, 해냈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현솔 갈까? 현솔 갈까? 현솔 갈까?
갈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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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갈까?
아니 가면 안 될 것 같아. 더 아파 보인다.
맨날 케이님 영상 보면은 피가 막 오히려 차던데 싸우면서.
아! 아! 아!
어?
피가 없.
아니,
아, 가고 싶다. 싸우고 싶다.
오른!
이거 안 되지, 내가 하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만. 제가 찐따 연기 잘하거든. 잠시만요.
지금이다!
조심해.
빠졌다.
상대 티어 모르겠어.
오,
어.
아니, 근데 단단해.
오케이.
입냄새!
이네.
잠깐만! 잡았죠?
이거 미드 전령
잠깐만.
<laughs> 잡아줘.
가요. 미드 와주세요.
이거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궁이 없어.
어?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라일라이!
나 했는데.
묶었어, 묶었어. 진짜 묶었다.
오이.
오.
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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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야, 뒤에 여기 텔.
텔텔텔.
케넨 텔, 케넨 텔.
누군데?
텔에 궁 있다.
케넨 노공, 케넨
잡을까?
걔네 궁
노공.
아, 그래?
누구?
있지 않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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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빠타! 야, 왜
어!
아, 계세요.
이렇게 좆쓰레기야, 이 챔프.
<laughs> 쓰레기 아니야. 형, 많이 심하네.
아니 이게 이거 언제 세죠, 이 챔프?
그거 조금만 더 있으면요.
이거 다이애나는 선 라바돈 가면 개센데.
어!
어?
묶어, 묶어, 묶어. 어.
묶었어, 묶었어.
빠져줘!
아!
없어요, 없어요,
어?
들어간다이!
없어요.
이 자식 묶어줘, 묶어줘요. 묶어요. 어.
아!
아, 이게 너무 많이 싸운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선 넘었어요. 선 넘었어요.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일단 Q는 얹어졌어요.
오!
오!
어.
오, 다이애나 콤보 깔끔하다.
간다, 간다, 간다!
이거 와주실 분은? 야,
오.
어, 궁.
오케이, 랭가고.
<laughs>
윙.
이 챔프.
이제 몰래 블루 먹는 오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죽여.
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리면 온다.
윙.
아!
내가 에이스야.
아, 나이스. 여기, 사일러스.
아, 케인 유튜브 오지게 잘 봤다.
사일러스 렌가
사일러스 어딨어?
잠깐만.
궁 켰는데?
내 화면 왜 어두워져? 어씨.
렌가 궁.
아,
이거 이기나 오른이?
이길 것 같은데?
오, 뭐야?
보여줘, 오른.
오른 쎄.
보여줘.
보여줘.
묶었어,
나이스.
그렇지.
묶었어.
아니, 이 챔프 할 게 없는데?
그 원래 그거 30분까지 팀한테 민폐 끼치는 챔이에요.
<laughs>
그 30분부터 세죠.
오, 살려줘, 살려줘.
아니, 할 게 없어.
얘 노궁, 얘 노궁.
궁 없어요.
건방진데? 핑.
이게 원래 이런 거 맞지, 새루야?
묶어서 패.
<laughs>
어. 오, 따봉.
와!
오, 나이스.
오.
아, 아무설도 재밌다고 하고 싶어요.
W! 어.
아,
<laughs> 안 돼!
아, 이거 와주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안 돼! 안 돼!
뛰어가는 중, 뛰어가는 중.
어, 오르고 뺏겼다, 잠시만.
어,
아, 몰랐어. 빼요!
나 뭐 하고 싶어. 얘 나 노릴 것 같거든? 오, 역시.
형, 막았어, 막았어.
뭐 오는데? 살려주세요.
가는 중, 가는 중. 나 할 게 없어, 친구.
와우.
여기 케이틀린.
오, 뭐야. 다이애나 화려하다.
하고 싶은데 뭐.
형, 이거라도 피 빨면서 좀 피해볼게. 어, 나 어그로 먹어?
이거 저희도 올라와 주세요.
여러분들 8분만 기다려. 8분. 8분 뒤에 등장할게요, 저는.
어, 뭐야, 이거 씹혀!
나이스.
어, 14레벨, 14레벨.
저 내려가는 중.
어, 오른.
잘 씹었다.
가줘, 가줘, 가줘.
<laughs> 아, 살았다, 살았다.
오, 오, 무빙 개 잘했어. 가는 중.
오.
어, 뭐야.
오른, 오른, 오른.
오른, 잡아주세요.
어떻게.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박치기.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게 오른인가?
이게 오른이지.
오, 오.
오!
뭐야?
뭐야, 이거.
올라프 노공, 올라프 노공, 노공, 노공.
올라프 궁 없대요.
미안해. 강화수열 칼라브리 먹었어.
<laughs>
미안해. <laughs> 내가 뭐, 우와, 존나 잘해.
간주 형 먹어.
다 꺼져.
오케이.
나이스!
근데 오른 역시 top이다.
와, 서포터.
그쵸. 오른이 유학 보내 좀 잘한다니까.
뭐야. 아, 감사합니다. 세이브님 감사해요.
이 건방진 게 감히?
오, 뭐야, 블라디 세졌다.
저 가는 중, 가는 중. 버텨봐요.
가는 중, 가는 중.
거기까지였다.
뭐 세져요?
버텨봐요, 버텨봐요.
세지는 꿈 꿨다.
오.
야, 그거 저 잘해야 돼. 사이 테이야,
가는 중!
다이나 잡아, 다이나 잡아.
테이야.
가는 중! 유미 가는 중!
와, 오른 진짜 좋다.
유미! 유미 등장!
유미, 유미. 아, 유미야. 캐틀 물지.
이거.
아하.
아!
아,
나이스. 이게 다.
아!
오른 버텨. <laughs>
유미 왔어!
에빼요!
좋아. 오른 너무 잘해. 캐리 유미.
아, slow, slow, slow.
어우, 뭐야, 이거.
궁
유미 가는 중!
오.
쓰러 감.
유미 가는 중! 유미 궁 썼음. 가는 중.
오케이.
여기, 여기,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
캐틀 물었어!
Airborne.
오케이, 캐틀, 캐틀, 캐틀.
올라프, 올라프.
어, 뭐야.
오케이.
뭐야?
아, 쉽다, 쉬워.
하나, 둘, 셋.
제발, 내꺼.
내꺼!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내꺼.
아니나 좋은데, 아무리 봐도.
저 강타 없다 했어요.
아, 막타 또 오른이 잘 먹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른 잘 먹는다고?
빼요!
<laughs>
어. <laughs>
누가 막, 뭘, 오른이 막달을 잘 먹어.
형, 블라디가 생각보다 바로 스텔 잘 돼요. 되게 비싸가지고.
아, 그러네.
<laughs>
아니, 새루가 개리형 유튜브를 되게 잘 많이 봤네.
이거, 우리 렌가.
어, 고고고고고.
가는 중, 도로 가는 중.
랭가 살려, 랭가 살려.
윙!
W.
빼엄! 내 공 뺏겼어, 잠시만. 내 공 뺏겼어, 어떡해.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나 개민폐야, 어떡해.
나이스.
아니, 아니, 아니야.
막타!
이거.
너무 느린데?
이거 블라디 이제 재미 보는데. 뭐야?
오.
아!
어?
<laughs>
역시 새루 유튜브.
와, 역시.
뭐야, 건머충이잖아. <laughs> 뭐야, 렌가 해줄게요.
모르겠어.
뿅!
어휴.
어.
와!
아유,
와, 진짜
거의 게임 유튜브.
뭐야, 뭐지?
야옹이네.
와, 게임 그 자체였다.
어.
뺨!
오케이, 이거 다 만들었죠?
어?
우리 블라디 살려. 나 맞아.
<laughs> 너 나만 보고 있냐?
그럼요.
<laughs>
다이나 보여줘, 다이나 보여줘.
오른 죽지 마! 오른 죽지 마!
개리형 유튜브 잘 봤어.
오른 배신 맞아!
이야!
어.
이거 가는 중.
어?
묶어줘요, 묶어주세요.
진짜.
케인 묶어, 케인 묶어, 케인 묶어.
묶어요, 묶어요.
케인.
묶었어! 살려줘요!
뺨!
그래서 뿌! 아, 이건가?
오, 블라디!
이 맛인가?
그다음에
어?
뭐야?
오!
오, 예!
어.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하는 거야?
아, 이거 오?
감히 오른 형, 이거 이 버그.
아하!
뭐야, 블라디.
아하!
형, 나와, 나와, 나 오른, 오른, 오른. 한 번 더, 한 번 더, 나 궁 5초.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개멋지다, 다이애나.
오.
형, 일단 나와봐.
들어가, 들어가, 오른 들어가, 블라디!
어때, 뭐, 들어가라고?
미안, 미안.
형을.
블라디.
블러디.
블라디?
그래, 보여주나?
뭐야, 뭐야, 뭐야.
아유, 꽃이다.
아.
아유, 이게 아침 드라마인가?
한 번 더 하나, 이거? 아, 나 백도, 백도, 백도. 오른 백, 이거 백도 하는 거.
오른, 오른, 오른?
야, 이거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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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 나 템, 나 템, 나 템 다 팔아, 템 다 팔아. 기다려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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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뭘 다 팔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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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시 사!
<laughs> 뭐야.
오! 강화. 삼위일체.
풍중무 뭐야.
진삼일체.
<laughs>
<laughs> Oh my god.
아, 진짜.
아, 진짜 재밌겠다.
이게 오른인가?
이게 오른인가?